자, 단체 사진입니다. 하트 포즈 정면을 향해 주시고요. 자, 이번엔 왼쪽도 한번 볼까요? 자, 오른쪽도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네, 뒤에 백 소스 좀 바꿔주시겠어요? 자, 시그니처 포즈가 있죠? 자, 하나, 둘, 셋. 자, 왼쪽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는 개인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포토타임 순서는 카일, 인준, 가람, 제이 그리고 마지막 레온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카일 씨부터 포토타임을 진행하겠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카일 씨 포즈도 좀 멋지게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또 막내기 때문에 오늘 상당히 긴장이 될 거예요. 왼쪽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네, 표정도 조금 더 귀엽게, 밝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인준 씨의 개인 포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숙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겠습니다. 네, 포즈도 다양하게 잡아주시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오른쪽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은 가람 씨. 팀의 맏형이자 리더인 가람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네, 포즈도 좀 다양하게 바꿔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왼쪽 한번 바라볼까요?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제이 씨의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팀에서 hot guy를 맡고 있는 제이 씨, 핫한 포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엔 왼쪽 바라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죠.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레온 씨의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도 봐주시죠, 레온 씨. 자, 그리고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레온 씨는 또 미국에서 자랐기 때문에 해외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